아이고, 오랜만입니다. 인사할까? 은일이 어딨지? 응, 그렇지. 뭐 한다고라는 방언이 만다꼬였는데, 이런 만다꼬의 의미가 뭐냐면, 어, 내가 너무 힘들 때 왜 이렇게 나는 안 되지? 왜 이렇게 나는 뭐든 못하지? 라는 생각이 들 때 오히려 만다꼬라는 질문을 던져서 내게 들어간 너무 불필요한 힘들을 빼보라는 거야. 어, 그렇게 되면은 내가 못했던 일도 조금은 더 잘할 수 있게 되지 않을까? 또 다른 방법을 찾을 수 있진 않을까라는 내용을 배웠었지. 그때 보여주고 싶었던 건데 이제 시간이 없어서 못 보여준 거야. 요렇게 해서 이제 보여줄 텐데, 유퀴즈 그 방탄편 봤어요? 방탄소년단 편? 이거 본 친구들 있어도 한번 다시 봐보자.
못하는 게 또 많을 텐데 어떤 게 좀 불편했습니까? 가족.
두 시간 정도 걸리시거든요. 삼십 분 보려고 아빠 엄마가 온 거예요. 그래서 그게 좀 마음이 짠하고 많이 그랬었어요. 했다는 것 자체가 창피했어요. 시간이 지나고 나서 생각해보니까 되게 그 말이 나한테 너무 감동이더라고요.
태형의 아버님이 이제 저희 멤버들한테 하신 말씀 중에 뭐라고 저희가 오랫동안 약간 슬로건처럼 기억하고 있는 말이 있었어요.
자, 이제 나오죠? 응. 만다꼬와 같은
뭐예요?
그래서
그므시라꼬라는 말이 있어요.
그무시라고. 그 무시라고.
네, 그러니까 학교 다시 딛고 일어서면 되지. 어려운 일들이 있으면 아, 그므시라꼬 뭐 다른 일로 가면 되지. 이런 걸로 약간 방안을 제시, 방법을 좀 제시해주고.
이런 그 혹시나 이제 방송을 보시면 아 나도 한번 들어보기 좀 굉장히 좀 힘든. 네.
왜냐면은 이제.
그 무시라꼬라는 말도 만다꼬와 같은 맥락이죠. 어, 내가 너무 힘이 들 때 또는 이 길이 아닌 것 같을 때 그게 뭐라고 다시 시작하면 되지라는 어, 말을 가진 하나의 방언이죠. 어, 이런 거 선생님이 어, 첫 번째 시간에 이야기를 해줬던 것 같아. 이야기를 안 해줬던 것도 같고, 어, 선생님도 이제 대학교 자퇴를 했었잖아. 그거에 대한 이야기를 선생님이 여러분에게 해주려고 해요. 그러면 아주 오랜 시간 거슬러 올라가야 돼. 나의, 나의 이야기를 해볼 텐데, 그래서 고등학교 희망을 쓰는데 그냥 언니가 썼던 고등학교 희망을 쓰고 오지망에 그냥 일지망부터 오지망을 썼는데 그냥 아무거나 썼어. 집 가까운 걸로 순서대로. 근데 거기서부터 내 인생이 뭔가 틀어지기 시작한 거야.
어딜 붙었냐면 오순이를 붙었어. 근데 오순이가 그냥 집 가까워서 쓴 사립고였단 말이야. 공부를 상당히 잘하는 진단고사를 봤는데 몇 등 했을까 내가? 아 근데 꼴등은 아니야. 꼴등은 아닌데 어, 삼 등을 했어. 뒤에서 삼 등을 했어. 그래서 이제 꼴등을 반에서 뒤에 삼 등 하고 삼백 몇 등을 했지 전교에서. 고등학교 가면은 등수를 정말 적나라하게 보여주더라고. 이런 생각을 해봐서 처음으로 태어나서 내가 나중에 뭘 해먹고 살 수 있을까? 나는 직업이라는 걸 가질 수는 있을까? 이런 생각을 나는 처음 해보게 된 거야. 그래서 공부란 걸 해야 될까라는 생각을 했어. 나는 할 수 있는 게 없었거든. 해, 할 수 있는 뭔가 능력이 없었어. 근데 내가 만약에 나중에 진짜 하고 싶은 꿈이 생기면 말이야. 그때 나는 그 꿈을 놓치기가 싫은 거야. 그래서 내가 지금 공부라도 해놓으면 지금 내가 자격이 없어서 그 꿈을 잡을 수 없지만 나중에 내가 꿈이란 게 생겼을 때 내가 지금 공부를 해놓는다면 그 꿈을 잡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지. 그래서 공부를 하기로 내가 마음을 먹은 거야 이제. 내가 이제 공부를 한 걸 해보자. 진짜 잘해보자. 마음 먹었어. 근데 거기다가는 뭘 쓰냐면 희망대학을 써야 돼. 희망과. 희망대학에 선생님 뭐 썼을 것 같아요, 여러분?
서울대.
그래서 서울대 썼어요. 서울대 썼어. 이지망에 연세대, 삼지망에 고려대를 썼지, 서연고를. 서울대 가고 싶어요? 이러는 거야, 나한테. 그래서 난 너무 민망한데 난 너무 가고 싶었거든. 나 진짜 공부하고 하려고 내 마음 먹었단 말이야. 뭐 이대로 살면은 바뀔 게 없으니까 내가 나를 바꿔야겠다고 생각했어. 그래서 진짜 너무 부끄럽고 너무 떨렸는데 그래서 가고 싶어요. 저 공부 못하는 거 저도 진짜 너무 잘하는데요. 그런 대학 써놓으면 비슷한 대학이라도 언젠간 가지 않을까요? 하고 이제 기다렸지. 아, 마음껏 비웃으세요 나를 하고 기다렸어. 근데 선생님이 뭐라 하셨냐면 갈 수 있어요. 열심히 해봐요. 이러는 거야. 나는 이상하더라. 이게 가족은 물론 날 늘 믿어줬지. 우리 가족이니까. 근데, 근데 그 선생님 말 한마디 위로가 너무 나를 내가 뭐라도 된 것 같고 내가 정말 할 수 있을 것만 같고 그렇게 나를 만들어줬지. 그래서 그날부터 공부를 진짜 열심히 했어. 근데 내가 공부를 해봤어야 알지. 나 공부 어떻게 하는지 몰랐어. 학원도 한 번도 안 다녀봤고 그냥 미친 듯이 공부만 했어. 학교에 가는데 이제 그때는 등교를 상당히 빨리 해서 집에서 여섯 시 사십 분, 오십 분쯤에 카풀을 타야 했어. 그래서 그걸 타고 애들은 다 자. 카풀에서 졸리니까. 카풀에 앉아서 단어를 외웠어. 단어, 근데 어려운 단어 외운 거 아니다? 엄청 유시, 유치한 거 애들이 봤을 때. 근데 난 모르니까. 그런 단어 외우고 쉬는 시간에도 공부하고 급식실 갈 때도 공부하고 그리고 그날 그 해 첫 번째 중간고사 때 내가 전교에서 오십 등을 했어.
어, 그리고 그 다음 해 고등학교 이 학년 때 난 사립고 심화반에 들어갔지. 나한테 이제 자격이 주어진 거야. 내가 만약 꿈이 생겼을 때 그 꿈을 선택할 수 있는. 생각을 했지. 나는 어떤 대학을 갈 수 있을까? 근데 나는 사실 꿈이 딱히 없었다. 초등학교 때부터 선생님 되고 싶었지만 잘 모르겠는 거야. 어떻게 되는지도 모르고 지금 내가 진짜 그걸 원하나 싶기도 하고, 물론 되고는 싶었지. 근데 내가 공부를 열심히 했던 건 내가 꿈이 없으니까 나중에 내가 꿈이 생겼을 때 고작 성적 하나 때문에 내가 내 꿈을 선택하지 못하는 그런 슬픈 일이 나에게 바라, 일어나지 않기 위해서 공부를 잘해놔야지 내가 꿈이 생겼을 때 무엇이든지 선택할 수 있을 것만 같았거든. 그래서 고등학교 이 학년 때 고민을 했지. 나한테 꿈은 뭘까 했는데 그때 나한테 꿈이 처음 생긴 거야. 거기 가니까 나 같은 애는 공부 잘하는 것도 아니더라고. 공부 잘하는 애들이 너무 많았어. 나는 거기 가서도 정말 놀 건 다 놀았지만 공부할 수 있는 만큼 최선을 다해서 공부를 했다? 근데 나 행복하지가 않은 거야. 나 분명 내가 원하는 꿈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했는데 전혀 행복하지가 않은 거야. 왜 나는 행복하지 않지? 고민을 하다가 나 진짜 행복했던 때가 언젠가 떠올려보기로 했지. 근데 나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서울대 간다고 했을 때 가보라고 했던 그 선생님 있잖아. 나는 그 선생님이 나한테 가보라고 했을 때 그때 진짜 행복했더라고. 나를 너무나 위로해주고 나를 너무나 믿어주고 나를 너무나 열심히 가르쳤던 선생님들밖에 나는 떠오르지 않았어. 그래서 그 쌤이 나를 믿어줘서 내가 여기까지 왔는데 내가 이제 다른 사람을 믿어주면서 살면 안 될까? 그럼 나 정말 행복하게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을 했지. 그래서 그날부로 자퇴서를 탕 내고 광주로 내려왔지. 아무도 후회하지 않았어. 나는 여러분한테 어느 대학에 갔다고 말도 못하잖아. 난 자격이 없거든 이제. 그 학교 학생이 아니었으니까 이제. 자퇴를 했으니까. 근데 단 한 번도 후회하지 않았어. 근데 딱 한 번 죽을 만큼 힘든 적이 있었어. 언제였냐면 이제 나는 다시 사범대를 가기 위해 준비를 하고 있잖아. 근데 서울에 같이 그때 대학을 다니던 친구들이 인스타나 페이스북에 뭘 올렸냐면 그때 내가 자퇴하고 나서 프랑스로 교환학생을 간 거야. 학교 난 한 번도 가보지 못한 에펠탑 앞에서 막 사진 찍고 올리고, 그리고 애들 대부분은 그때 회사에 인턴으로 들어가서 체험을 해보는 거야. 막 자기들 사원증을 보이고 이렇게 찍어서 올리더라. 그리고 날 봤지. 근데 나는 추리닝에 맨얼굴, 머리 그냥 묶고 수능 특강 보고 있는 내 모습이 너무 초라한 거야. 엄청 울었어. 그래서 대놓고 울지도 못했어. 부모님한테 미안해서. 그냥 새벽에 울었어. 근데 많이 울지도, 많이 울면 안 된다? 왜냐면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나서 공부해야 되거든? 근데 그렇게 살았어. 그렇게 살다가 보니까 어느새 사범대 합격했더라고. 근데 거기서 이제 행복이 시작된 줄 알았지만 절대 아니었어. 나보다 나이 어린 애들이랑 같이 수업을 들었어. 나는 한번 갔다 왔으니까. 너무 불안했다? 불안한 마음을 가지고 열심히 했지. 그렇게 열심히 해서 내가 졸업해서 선생님 딱 됐으면 난 정말 행복한 삶을 살았겠지. 근데 그게 안 되더라고. 난 정말 최선을 다했고 난 남들보다 잘한다고 생각했어, 내가. 난 정말 많은 시간을 쪼개서 거기에 투자를 했거든, 내 꿈에. 근데 이렇게 열심히 산 나도 떨어지더라고, 시험에. 처음으로 생각해봤던 것 같아. 나 교사 하지 말까? 이거 내 길이 아닌가? 나 진짜 멍청한 놈인가? 나 진짜 공부 못하구나. 자괴감이 드는 거야. 내가 너무 싫은 거야. 조금만 더 잘하지. 너는 왜 이렇게 못하니, 지우야? 애초에 때려치지 말지. 처음 그런 생각을 했다? 근데 한 번만 더 해볼까? 뭐 떨어지면 뭐 어때? 내년에 붙으면 되지? 생각을 하고 다시 열심히 했어. 그랬더니 나한테도 기회가 오더라고. 그리고 나는 이 자리에 서 있고, 노력 없는 포기는 없어요. 나도 자퇴를 하기 전까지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노력을 다 했어. 그리고 아니니까 다시 새로운 도전을 한 거지. 여러분도 최선의 노력을 다하세요. 무엇이든지. 그리고 내가 아니라면 여기 나오는 그 무시라고 우리가 배웠던 만다꼬를 던지면서 여러분의 길을 찾아갈 수 있는 거겠죠. 그 과정에서는 내가 뒤처지고 모자라고 불쌍해 보였을지라도 꾸준히 연습하고 꾸준히 노력하고 꾸준히 달려오니까 어느새 나는 이만큼 와 있고 사람들은 거기에 머물러 있었던 거야. 근데 내가 이 얘기를 한 건 뭐냐면, 인생이란 마라톤을 달릴 때 나는 아무도 나한테 말을 해주지 않았어. 마라톤을 달릴 때 운동화를 신고 가야 된다는 거. 그래서 나는 신발장에서 슬리퍼를 꺼내 신었지. 난 몰라서. 그래서 인생이란 마라톤을 달릴 때 난 너무 많이 엎어졌어. 그리고 너무 많이 엎어지고 너무 많이 다치고 너무 많이 울었어. 그래서 일어나기가 너무 힘들었거든. 근데 나는 아무도 알려주지 않아서 그랬어. 근데 너희는 열여섯이잖아, 고작. 응. 너무 어리잖아. 그래서 나는 너희한테 말을 해줄 수 있지. 뭘 해야 되는지, 인생이란 마라톤을 뛸 때 뭘 챙겨 신어야 되는지. 그래서 이 얘기를 꺼낸 거고, 그래서 이런 영상들을 준비한 거야. 여러분이 중학교 삼 학년이지. 내가 만약 이 나이 때 한 번만 더 생각해봤다면 내가 나중에 뭘 하고 살지, 내가 뭘 잘하는지, 뭘 해야 행복한지 그걸 한 번만 생각해 봤다면 난 이렇게 멀리 돌아오지 않을 거야. 돌아오지 않았겠지. 그래서 여러분들한테는 내가 알려주려고. 난 너무 늦게 생각해서 잘못된 판단으로 많은 길을 돌아왔어. 그러니까 너희들이 나보다는 조금은 더 일찍 생각하고 나보다 조금은 더 돌 돌아가길 하는 바람에서 선생님이 이제 말을 해주는 거예요. 지금 한 번이라 생각을 해봐. 나중에 뭐라고 살 건지, 나중에 뭘 해야 행복할지. 거창하게 딱 정하라는 게 아니야. 나는 어디 회사에 뭘 될 거야. 나는 무슨 자격증을 딸 거야. 정하라는 게 아니야. 그냥 나 뭐 좋아해서 뭘 하고 살면 행복할까? 이런 거 있잖아. 이런 걸 한 번씩은 생각을 해보라는 거지. 여러분은 출발선에 서지도 않았어. 신발장에서 신발도 안 꺼냈어 아직. 내가 스케이트화를 꺼낼지 슬리퍼를 꺼낼지 구두를 꺼낼지 생각을 해보라는 거야. 그래서 선생님이 이런 말을 해준 거고. 알겠습니까? 여러분?